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거듭제곱근입니다. 자, 많이 기다렸어요? 안 기다렸다고요? 그냥 강의 보는 거예요? <laughs> 자, 어쨌든 좋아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이제 배우겠습니다. 거듭제곱근. 여기 근이란 말이 붙었어요. 그쵸? 근이라는 것은 방정식에서 쓰는 용어예요. 방정식, 방정식. 그럼 거듭제곱근 어떤 방정식이냐? 임의의 수 어떤 수를 n제곱해서 n제곱을 해서 실수 a가 되는 수, n제곱을 해서 a가 되는 수를 우리가 a의 n제곱근이라고 해요. A의 n제곱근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수냐면 바로 요 수예요. 요 수. X의 n제곱은 a. n제곱을 했잖아요. 그래서 a가 됐잖아요. 그때 요 x값을 뭐라고 그런다고요? 요 x값을 a의 n제곱근이라고 한다. 그거예요. 그럼 여기서 뭘 알 수 있어요? 이 x값은 몇 개가 있어야 돼요? n차 방정식이니까 n개가 돼야 돼요. n개. 이게 바로 근이에요. 근. 근데 근에는 실근도 있고 허근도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걸 다 통틀어서 a의 n제곱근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겁니다. 예를 들어서 a의 제곱근, a의 세제곱근, a의 네제곱근 이런 걸 통틀어서 a의 거듭제곱근이다, a의 거듭거듭 곱해서 나온 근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야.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a의 n제곱근 요 말이나 a의 n제곱근 요 말이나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 요 말이나 x의 n제곱 이꼬로 a를 만족하는 x값이나 다 똑같은 말이야. A의 n제곱근이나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나 x의 n승 이꼬로 a를 만족하는 x값이나 다 똑같은 말이라는 거 기억해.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다 몇 개가 있어야 돼, 얘들아? A의 n제곱근 이런 말 나오면 n개가 돼야 돼. n개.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는 다 몇 개야? n개야, n개. n차 방정식이니까. 만약에 세제곱해서 a가 되는 수 그러면 3개가 돼야 돼. A의 세제곱근 그러면 3개가 돼야 돼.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그러면요. A의 n제곱을 이제 자세히 한번 보면은요. 우리가 여기다 선생님이 하나 써볼게요. X의 n제곱 이꼬로 a 이렇게 썼을 때요. 요 n이 짝수일 때하고 홀수일 때, 짝수일 때하고 홀수일 때 구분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짝수일 때는 요 a는 양수만 나올 거예요. 그런데 홀수일 때는 x가 양수면 양수고 음수면 음수 나올 수 있죠. 그래서 경우가 틀려요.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럼 n이 짝수일 때는 a의 n제곱 중 a의 n제곱 중에서 실수가 되는 것은 양수, 음수 두 개가 있는데 요게 양수고 요게 음수예요. 다시 한번 n이 짝수일 때, 요 조그만 글자가 짝수일 때는 양수, 음수 두 개 합쳐가지고 뭐라고 쓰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요 n이 짝수일 때는.
그거 실수야. 다시 한번 n제곱근은 몇 개가 있다고? n개가 있어. n개. 그 중에 요 두 개는 실수야. 그럼 나머지 것들이 이렇게 있겠지? 나머지 것들. 이건 다 허수야. 요거는 무슨 수? 실수. 요거는 무슨 수? 허수. 허근이야, 허근. 알겠어요? 뭔 소린지? 자, 그런데 n이 홀수가 돼버리면 그 중에서 실수는 오직 한 개만 돼요. 그러면서 요렇게 표시를 해요. 여러분 여기서 한번 기억을 한번 다시 한번 더듬어 보면 요 n이 짝수가 돼버리면 요 a는 양수만 돼야 돼요. 그쵸? 짝수면은 뭐뭐를 짝수번 곱하니까 a는 양수. 그러니까 요것이 짝수가 되면은 요거 a는 무조건 양수예요. 요것이 짝수가 되면 요 a는 무조건 양수. 아, 여기 조그만 글자에 여기가 짝수가 오면은 속안에는 양수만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수가 돼버리면 그런 것은 없다. 이렇게 했잖아. 그치? 양수일 때만 신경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n이 홀수일 때는 여기가 홀수가 돼버리면 여기가 양수면은 양수 나오고 음수면 음수 나오니까 요 n 조그만 글자가 여기가 뭐가 되면 홀수가 돼버리면 홀수가 되면 여기는 양수가 오면 양수가 되고 음수가 오면 음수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다시 한번 짝수일 때 요것을 양수라고 그래요. 짝수일 때 요것을 음수라고 그래요. 짝수일 때는 앞에가 플러스면 양수예요. 앞에가 마이너스가 되면 음수예요. 근데 홀수일 때는 속안에가 양수일 때 양수예요. 속안에가 음수일 때 음수예요. 그럼 이것이 양수야 음수야는 몰라요. A가 아직 여기 양수 음수란 말을 안 써놨으니까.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세제곱해서 8이 되는 수 x의 3승은 8. 이것을 만족시키는 x를 8의 세제곱근이라고 합니다. X의 3승 이꼴 8을 여러분 넘겨서 좌변으로 넘겨서 인수분해 시켜놓은 거예요. 3차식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요. 오케이? 우리 공식이 뭐죠? A의 3승 마이너스 b의 3승은 a 마이너스 b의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부호 반대 플러스 ab, 그 다음에 뒤에 거의 제곱, 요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다시 한번 a 3승 플러스 b의 3승 인수분해는 a 플러스 b 그리고 a의 제곱 곱해서 반대 마이너스 ab 뒤에 거 제곱 플러스 b 제곱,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되는 공식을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x값 요거 제로로 놓으면 2 나오죠, 여러분? 요거 근의 공식을 써서 요거 두 개가 나온 거야. 그래서 8의 세제곱근, 그러니까 여기 세 개 있어. 하나, 둘, 셋. 그 중에 얘가 실수야. 그럼 얘는 세제곱근 8이라는 거를 간단하게 2라고 쓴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다시 한번 선생님이 여기다가 써볼게요.
봐요. X의 제곱 equal a. 뭐 a가 무슨 수가 양수라고 합시다. 짝수니까 x세제곱은 a, x4제곱은 a, x의 5제곱도 a, x의 6제곱도 a. 얼마든지 이런 거듭제곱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때 x값을 다 표시해보라 이거야. 이때 x값을 표시해보면 x는 짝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루 a 이렇게 써야 돼. 물론 여기서 a는 양수가 돼야 되지 짝수니까 여기 2는 생략해서 쓴 거야. 요것은 홀수니까 그냥 세제곱근 a 써주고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이야. 요건 짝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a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허수야. 총 4개 4차 방정식. X는 홀수니까 5제곱근 a 그리고 나머지 4개가 있죠? 이거 허수야. 6제곱근 짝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6제곱근 a 그리고 나머지 4개는 또 허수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만약에 n제곱근 a 이거가 뜻이 나오면 이게 뭐예요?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예요. 그거를 n제곱하니까 이것은 a가 되겠죠. 속에 게 쏠라닥 나와. n이 바깥에 있을 때. 그런데 n제곱근 a의 n제곱하면 이건 n제곱했을 때 a의 n승이 되는 수예요. 그쵸? n제곱에서 a의 n승이 되는 수는 여러분 몇 가지예요? 두 가지예요. 짝수일 때 홀수일 때가 달라집니다. N이 짝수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절대값 a 이렇게 쓰면 요것을 n제곱하면 a의 n승이 되잖아요. 근데 n이 홀수일 때는 그냥 a 요거를 n제곱하면 a의 n제곱이 될 거 아닙니까? 짝수일 때 절대값 붙는 거 제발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다음 편에 다시 한번 선생님이 얘기할게요. 자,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어? 요거 아주 중요한 거야. 별표 500개, 별표 500개, 별표, 별표, 별표 500개. 오케이. 또 하나. 우리 학생들이 잘 틀리는 게 무슨 문장이 있냐면 A의 n제곱근 하고서 이렇게 문장이 시작돼요. 그럼 옆에 이게 n개가 있어야 돼요. n차 방정식을 얘기하니까. 근데 n제곱근 A 그러면 요것은 한 개예요. 한 개. 요거 한 개. 요거 읽을 때 n제곱근 A 요렇게 읽으라는 소리야. 요건 reading용이야. Reading용. 어? 읽을 때 쓰는 방법. 선생님 그래서 이걸 어렸을 때 어떻게 기억했느냐? 소유격이 나오면 n개가 옆에 있어야 돼. 이건 소유격이 없잖아. 그냥 읽는 방법이야. Reading용이야. 요거 두 가지를 구분하세요. 알았어요? 오케이. 비슷하게 생겼잖아. 처음 배우는 학생들한테는 헷갈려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좋습니다.